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사회적 가치 트렌드 뉴스 Dr.에쓰비의 나석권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설명절 이후일 텐데요. 늦었지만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러면 올해는 어떤 일이 있었을지 첫 번째 E에 대한 소식부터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적가치연구원의 김민규입니다. 작년 여름 폭우로 인한 홍수 피해를 기억하시나요? 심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어 복구하는 데만 해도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었죠. 이것도 저에게는 꽤나 충격적인 사건으로 다가왔었는데요. 현재 파키스탄은 이것과 비교도 되지 않는 충격적인 재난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장기간 이어진 폭우로 인해 사상 최악의 홍수 피해를 입었는데요. 거의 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며 극심한 피난민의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키스탄의 재난으로 인해 지구온난화의 참화를 누가 어떻게 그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이 홍수로 인해 3,300만 명이 피해를 입었으며 복구 및 재건을 위해 300억 달러의 비용이 들 것으로 추정되고, 파키스탄 기후변화 장관 레흐만은 작년 말에 열린 G77 플러스 중국에서 선진국들이 기후 관련 자연재해로 인해 피해를 입은 개도국에게 돈을 보내는 새로운 거래를 제안하기도 했죠. 기후 관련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의 원인은 탄소 배출이 주범인 선진국들이기 때문에 마땅히 기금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러한 기후재난에 의한 피해는 취약하고 그에 대한 책임이 없는 어려운 사람들부터 덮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난 폭우로 신림동 반지하 주택에 살던 일가족 3명이 침수로 사망하기도 하였는데요. 다시는 이러한 비극이 벌어지지 않도록 기후 안정화를 위해 우리 모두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할 시기가 아닐까 합니다.
기후재난은 정작 책임이 없는 힘든 사람부터 덮친다는 말이 정말 안타깝기만 합니다. 개개인의 노력도 정말 중요하지만 기후위기 문제는 시스템의 변화가 우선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국가적 차원에서 현명한 해결책이 제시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은 S에 대한 소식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사회적가치연구원의 이상헌입니다. ESG에 대한 개념이 퍼진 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이쪽 업계와 관련 없는 사람들과 얘기를 해보면 아직도 ESG는 친환경 활동 정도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일반인들이 접할 수 있는 내용 대부분이 환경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최근 유엔 국제금융기관 네트워크인 PRI는 그동안 E에 치중되어 온 ESG에서 S를 강화하기 위한 이니셔티브인 어드밴스를 정식 출범한다 밝혔습니다.
어드밴스는 한화로 3경 원이 넘는 자산을 관리하는 220여 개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로 출범한 사회 인권 분야의 최대 stewardship initiative인데요. 회사 및 의사결정권자와 집단적 영향력을 사용해 근로자, 지역사회 및 사회 전반에 긍정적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PRI의 CEO 데이비드 에킨은 어드밴스를 통해 투자자들에게 보다 야심찬 책임감을 갖고 전진할 기회를 제공하고 인권과 사회 문제에 대한 행동을 가속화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기후행동 100 플러스의 선례를 통해 협력적 기업 참여에 있어서 어떠한 접근이 효과적인지 명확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이 방식을 인권 프로그램에 적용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초기에는 재생에너지 또는 금속 광업 산업 분야에 집중하고 40개 회사가 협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노르웨이 최대 민간 자산운용사 스토어브랜드의 인권 책임자 둘리아 마차도 헬란드는 재생에너지 회사들은 그들의 대규모 프로젝트가 지역사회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며 우선적으로 사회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산업 전반에 걸쳐 논의하는 대규모 협업이 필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ESG 중 E를 제외한 다른 분야들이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디다는 것은 꾸준하게 거론되곤 했었는데요. 어드밴스 출범을 시작으로 S에 대한 투자와 활동들이 보다 활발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G에 대한 소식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적가치연구원의 김소혜입니다. 앞선 기사들에서 기업 이사진들의 여성 성비 문제에 대해 여러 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꼭 기업뿐만이 아니라 국가의 주요 관계자들의 성비에서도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영국의 BBC 분석에 따르면 지난 COP27 기후회담에서 각국 대표단 중 여성이 차지하는 비율은 34%를 밑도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회담에 참여한 110여 명의 각국 지도자들 중 단 7명만이 여성이었죠. 이렇게 각국 지도자들 사이에서 여성의 입장에 대한 대표성이 부재하게 된다면 여성은 기후변화에 적절하게 대처할 수 없게 될 우려가 있는데, 특히 저개발 국가의 여성들은 이미 최악의 기후변화 영향에 노출되어 있죠. 이러한 기후회담의 결과는 여성 참여 부재에 큰 영향을 받을 것이라 하는데요. 기후변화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는 이들의 80%가 여성인데, 기후변화 관련 재난 시 가족의 건강과 영양을 책임지기 더욱 어려워지며 소득 감소의 직격탄을 맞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여성의 목소리가 기후회담에 반영돼야 한다는 주장이 점차 힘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후회담은 이제 실질적으로 인류의 존속과 관련된 내용을 다루게 되는 만큼 더욱 치밀하게 준비되어야겠습니다. 더 많은 여성의 참여는 단순히 남녀 평등 이슈를 넘어서서 인류의 안녕을 위해 꼭 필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 최고의 시인인 단테 알리기에리는 좋은 성과를 얻으려면 한 걸음 한 걸음이 힘차고 충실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ESG의 실천, 특히 기후위기의 대응에는 모든 인류의 한 걸음 한 걸음의 노력이 쌓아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 트렌드와 양질의 인사이트를 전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